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 일하는 사무직, 운전을 오래 하시는 운송업 종사자 등 거북목 목디스크에 취약한 분들이 보이는 세 가지 수면 자세가 있습니다. 엎드린 자세, 팔 올린 자세, 옆으로 누운 자세. 이 중에서 과연 거북목 목디스크를 의심해야 하는 자세는 무엇일까요? 바로 팔을 들고 자는 자세입니다. 일반적으로 거북목 목디스크인 분들은 허리가 일자고 등이 굽은 경우가 많아요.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이 자세를 반대로 할 수 있는 게 팔을 드는 자세입니다. 팔을 들게 되면 허리가 신전되고 굽은 등이 일시적으로 펴지고 가슴이 열리면서 앞으로 튀어나온 목도 어느 정도 완화되기 때문에 편하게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거북목인 분들은 항상 목과 승모근이 뭉쳐 있어요. 팔을 들면 근육의 긴장이 일시적으로 풀리기 때문에 시원하게 느낍니다. 하지만 이런 자세로 자면 결국 어깨와 목, 허리 근육이 더욱 뭉치게 돼요. 그리고 쇄골 아래쪽으로 지나는 큰 혈관이나 신경이 근육에 눌리면서 팔이 저리거나 혈액순환이 잘 안 되기도 합니다. 또 코골이, 역류성 식도염까지 생길 가능성이 아주 높아져요. 바른 자세로 누워서 손바닥을 하늘로 향하는 게 가장 좋은 자세인데요. 하지만 나도 모르게 다시 만세 자세를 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분들을 위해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다리를 좀 풀어줘야 합니다. 탄탄한 햄스트링을 풀어줘야 하는데요. 허리가 편해지면서 등과 목의 자세가 바르게 됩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누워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건데요. 허리가 꺾이지 않게 스트레칭 해주고 힘든 분들은 팔로 받쳐주면서 당겨도 좋아요. 그리고 목 스트레칭을 해주는 건데요. 침대에 눕기 전 잠시 팔을 양쪽으로 벌려 날개뼈를 붙이고 고개를 천천히 위로 들어보세요. 10초 정도 하고 쉬고를 3번 정도 반복만 해주시면 됩니다. 또 폼롤러를 이용해 3분 정도만 풀어줘도 큰 도움이 되는데요. 스트레칭 방법은 제가 따로 올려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아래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들어가서 꼭 보시기 바랍니다. 목, 다리 스트레칭 꼭 해보시고 건강한 자세로 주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